안녕하세요. 팀 청해영화의 이예원, 이은솔, 황서연입니다. 저희 팀의 연구 주제는 우리나라 남해에서 발생하는 빙산소수계의 특성 및 변화 경향 연구입니다. 첫 번째, 연구 목적입니다. 남해안에서는 기온이 지속적으로 상승하면서 빙산소수계 발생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연구는 다음 문제에 따라 아래의 5가지 질문을 가지고 우리나라 남해안을 중심으로 발생하는 빙산소수계의 특성을 정확하게 파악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 연구 방법입니다. 저희는 연구에 관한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국립수산과학원에서 2010년도부터 2021년도까지의 남해안에서 각 만에 대한 빙산소수계 발생 상황 자료를 선정하였으며, 각 만에 대한 경위도를 추가하여 정찰 이후 주어진 용존산소, 수온, 염분 데이터를 평균치로 반환하여 세 가지의 자료를 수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연구 결과입니다. 총 5가지가 있으며 그중 첫 번째 남해안 빙산소수계 발생 전후 해역의 수온과 염분 분포 양상입니다. 먼저 표층 수온은 발생 전보다 발생 후에 중앙값이 상승하였고 상한값도 확장하였습니다. 또한 발생 표층 염분은 전체적으로 낮은 쪽으로 분포가 이동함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저층 수온의 같은 경우 발생 후에 더 낮은 분포로 이동하였고 저층 염분은 발생 후 증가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두 번째는 빙산소수계 발생 해역의 수온과 염분 분포 변화입니다. 첫 번째는 빙산소수계 발생 시의 수온과 염분 데이터를 시각화하였습니다. 수온 상승 구간에서 염분이 낮게 분포하는 양상이 점점 뚜렷해졌으며 또한 최근으로 갈수록 고염, 저온에 안정화된 저층수 특성이 강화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저층의 용존산소와 수온입니다. 최근으로 갈수록 저층 용존산소가 낮을 때 나타나는 표층 수온이 더 높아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저층 수온이 점진적으로 증가하는 추세이지만 여전히 용존산소가 낮은 구간에서 수온이 낮게 유지되었습니다. 세 번째로는 저층의 용존산소와 염분입니다. 저층 용존산소가 낮은 해역일수록 표층 염분이 낮은 구간에 분포하는 경향이 강화됨을 확인할 수 있었고, 반대로 저층에서는 염분이 높아지는 방향으로 변화하였습니다. 또한 초기에는 저염 구간도 있었으나 최근에는 고염수 분포가 중심을 차지하였습니다. 세 번째, 빙산소수계 발생 해역의 연도별 평균 수온과 염분 변화입니다. 먼저 표 저층 수온 변화를 살펴보면 표층 수온은 전체적으로 23도에서 25도 범위에서 변동하였고 최근으로 갈수록 온난화 경향이 뚜렷해졌습니다. 그리고 표층 염분은 초반에 급격히 상승 후 이후에는 다소 하락하였습니다. 하지만 저층 염분은 지속적으로 높은 상태를 유지하였습니다. 네 번째는 남해안 빙산소수계 발생 분포 지역의 변화 경향입니다. 연구 기간은 다음과 같이 총 3개의 그룹으로 나누어서 발생 분포 지역과 변화를 확인하였습니다. 구간 1에서는 관측 지점의 수가 적었고 주로 내만 중심에서 관측되었습니다. 구간 2에서는 관측 빈도가 늘어나며 중부 및 남부 해역으로 확산되는 양상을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구간 3에서는 발생 빈도와 지속성 모두 증가하며 빙산소수계 발생 지역의 중첩도가 높아졌습니다. 따라서 최근으로 갈수록 발생 규모, 빈도, 공간적 집중도 모두 상승 추세를 보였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연도별 총 빙산수수계 관측 횟수입니다. 일단 연도가 최근으로 갈수록 빙산수수계 관측 횟수가 유의하게 증가하여 발생 빈도가 확대됨을 볼 수 있었고 14년도 이후로 급격한 추세를 보였습니다. 예측 결과 향후에 또 빙산수수계 발생 빈도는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고요. 그리고 50년도에는 100회 이상으로 관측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로 연구 결론입니다. 첫 번째, 남해안 빙산수수계 발생 전후 해역의 수온과 염분 분포 양상에서 표층에서는 고수온, 저층에서는 고수온 저염분으로 성층이 강화되고 저층에서는 저수온 고염분으로 정체된 수계가 수직 혼합을 억제하여 표층의 열에너지가 저층으로 전달되어 되지 못하면서 산소 공급이 제한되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최근으로 갈수록 표층은 고수온 저염분, 저층에서는 저수온 고염분의 경향이 두드러져서 해수의 혼합을 약화시켰습니다. 이로 인해 빙산수수계의 형성이 더 빈번해졌습니다. 세 번째, 연도별 빙산수수계 발생 해역의 표층, 저층 수온과 염분 평균 변화에서 10년 이후에는 표층과 저층에서 수온이 상승하는 해양온난화 경향이 관측되었고 표층과 저층의 염분 차이가 커져 성층화가 강화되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저층의 용존산소 농도로 이어져 감소로 이어져 해수의 수직 혼합이 억제됨을 의미합니다. 네 번째로는 초기에서 제한된 구역에서 발생했지만 최근에는 발생 지역이 확대되고 빈도 또한 증가함을 통해 산소 고갈 현상이 심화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로는 10년대 이후에 관측 횟수가 급격히 증가하면서 최근에는 약 20배 이상으로 증가했습니다. 추세선을 분석한 결과 향후에도 지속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높고 장기적으로 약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저희 연구는 빙산수수계의 발생 특성을 규명하고 표층과 저층의 수온 염분 분포가 성층 강화를 초래해 산소 공급을 감소시킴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발생 범위와 빈도가 확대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다섯 번째로 기대 효과입니다. 저희 연구의 결과는 해양 생태계 보전 및 관리 전략 수립을 위한 기초 자료.